불에 달군 쇠붙이 위를 걷게 해서 참아내면 마녀다. 무딘 바늘로 찔러 고통을 느끼지 못하거나 피를 흘리지 않으면 마녀다. 물에 빠뜨려서 익사를 모면하면 마녀다. 이것은 십사 세기 마녀 감별법입니다. 동화 속에서만 나오던 마녀는 이렇게 우리 옆에 실존했습니다. 우리가 불안에 떨 때마다 나타났던 마녀의 정체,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알유슈어입니다. 십사 세기 유럽, 흑사병의 유행으로 인구가 삼분의 이 정도로 급감하게 됩니다. 흑사병은 페스트라고도 하는데요. 쥐에 기생하는 벼룩이 균을 사람에게 옮겨 발생하는 급성 열성 감염병으로 유럽에서 최대 이억 명의 목숨을 앗아간 사상 최악의 전염병이었죠. 사람들은 흑사병에 극심한 공포를 느꼈고 하루빨리 해결책을 찾기를 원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 가장 큰 힘과 명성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교회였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해결책을 찾아달라 애원하자 교회는 이는 신의 형벌이다 라고 주장했고, 마녀라고 불렸던 당시 소수의 사람들, 소수 종교를 믿거나 동성애자인 사람들을 전염병의 발병 원인으로 몰아 처형하게 됩니다. 실제로 천삼백사십구 년 이월 십사일 프랑스의 스트라스부르에서만 이천여 명의 유대인들이 전염병을 확산시켰다는 오해를 받고 화형에 처해졌죠. 과연 이들은 실제 마녀였을까요? 이게 바로 마녀를 사냥하는 방법입니다. 그들의 불안한 마음이 마녀를 만들었고 마녀를 죽이는 게 정당하다, 타당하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처럼 안타깝게도 마녀 사냥은 현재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코로나십구 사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완쾌된 사람들도 예상치 못했던 후유증에 큰 고통을 겪고 있죠. 인도의 소수 종교인 무슬림도 인도 내 코로나십구 확산의 주범으로 지목받아 에스엔에스에서 코로나 인간폭탄, 코로나 지하드, 코로나 테러리즘 등의 악질적인 해시태그가 달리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교회발 집단 감염이 연이어 터짐에 따라 기독교 포비아, 즉 개신교 자체를 거부하거나 혐오하고 더 나아가 종교라면 무조건 거부감을 드러내는 현상이 사회 곳곳에 퍼지고 있습니다. 이월 말 한국의 특정 종교도 코로나십구 확산의 주범으로 몰렸고, 코로나로 인한 차별과 혐오 표현은 써서는 안 되지만 신천지에만은 차별과 혐오 표현을 써도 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기도 했었죠. 그 외에도 코로나로 인해 인종차별, 직업차별 등 수많은 차별들이 나타났습니다. 알고 보니 우리가 불안할 때마다 사냥했던 마녀는 진짜 마녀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마녀라고 믿고 싶었던 하나의 희생양이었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옆에는 내 마음속 편견, 오해, 선입견이 만들어낸 마녀가 있습니다. 이 마녀는 내 마음속 편견과 오해가 사라지지 않는 한 계속해서 존재할 것입니다. 알베르 카뮈가 쓴 페스트 소설에는 다음과 같은 말이 나옵니다. 그들이 처음 공산주의자들에게 왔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공산주의자가 아니었기에. 그들이 노동조합원들에게 왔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노동조합원이 아니었기에. 그들이 유대인에게 왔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유대인이 아니었기에. 마침내 그들이 나에게 왔을 때 그때는 더 이상 나를 위해 말해줄 이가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이 말을 깊게 생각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차별을 방치하고 나와는 상관없는 일로만 여겨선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소수가 다르다는 이유로 차별받아서 우리 주변에서 사라지고 또 사라진다면 그때에 우리가 소수, 곧 마녀가 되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오늘도 지친 하루 속에서 잘 이겨낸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